안녕하세요. 지금 사입한 모자가 좀 3일 동안 좀 팔렸어요. 지금 화이트 색상이 지금 군반 모자 화이트 색상이 3개, 그리고 군반 모자 브라운 색상이 4개가 팔렸어요. 총 7장이 팔렸는데 이 패턴이면은 금방 다 팔릴 것 같아요. 이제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광고비를 퉁치면은 마진이 또이또이다. 그래서 광고비 대비 되게 효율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요. 지금 이게 좀 고민인데, 매출은 나오는데 광고비에서 더 빠지면 오히려 마이너스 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좀 조절을 좀 잘 해야 돼요. 아직 중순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일단은 제가 중국에 발주하시는 분한테 50장 50장씩 더 말씀은 드려놨거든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종종 연락드리는 사장님이 계세요. 중국에 계신 분이라서 네, 이번 주 내로 거의 다 팔릴 것 같다 얘기를 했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바라클라바라고 작년에 유행했던 그 아이템이 있나봐요. 그 친구가 이것도 한번 해보라 해가지고 제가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작년에 진짜 많이 검색을 한 상품이고 히트를 좀 쳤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작년에만 유행한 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금 올해 검색량도 보니까 꾸준히 늘어나고 있긴 해요. 그리고 쿠팡에도 보니까 팔고 있는 사람 많은데 리뷰 수가 그렇게 많진 않고 Z배송 비율도 좀 낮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50장 50장씩 제가 말씀은 드려놨어요. 원래는 6,500원인데 제 100개 다니면 6,000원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과감하게 그냥 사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에 제가 했던 귀다리 모자 100장이랑 지금 바라클라바 100장 60만원, 60만원, 이제 120만원 해가지고 사입을 또 진행했습니다. 이게 다 팔리면 괜찮은데 안 팔리면 저는 120만원 날린 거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 광고비까지 하면은 좀 돈을 많이 손해를 보겠죠. 사입이 이게 안 좋아요. 일단 내가 사입을 한 거를 다 소진을 시켜야 되는 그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, 또 장점은 이제 그 압박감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팔려고 한다. 그럼 오히려 결과가 좀 좋긴 하거든요. 별의 별수를 다 쓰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은 저에게는 거금을 들여서 좀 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번 달 매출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440만원 정도 했고, 로켓크로스가 250만원. 절반 이상을 지금 로켓크로스 매출인데, 이번 달 로아스가 진짜 안 좋아요. 300%도 안 넘어가지고 그 매출 대비 광고비를 빼면은 한 지금 순이익으로 따지면 100만원 될까 말까 일 것 같거든요. 제 상품이 좀 마진이 그래도 좀 높아가지고 한 300, 400%면 그래도 수익을 조금은 가져갈 수 있는 구조라서. 근데 이렇게 팔아서는 안 돼요, 절대로. 지금 이 정도면은 매출 한 7, 800을 좀, 7, 800 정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. 네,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논외로 말씀드리자면은, 지금 오늘 제가 회사 상품 하나 기획한 게 있는데, 이걸 10월 중순에 기획한 상품인데 지금 주말이랑 오늘 해가지고 50개를 주문받았어요. 이게 무슨 프로모션에 좀 걸렸나봐요. 그래서 주문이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오늘 주문 4, 50개 들었어요 하니까 직원이 대신 주문 처리를 하는데 거의 죽을라더라고요. 아니, 나도 이렇게 잘 팔릴지 몰랐다고. 대표님은 되게 흐뭇해 하시는데 저도 되게 뿌듯하고 기분은 좋은데, 아니 나는 이렇게 쪽박 차고 있는데, 그 회사 상품이 그래도 좀 잘 돼가지고 다행입니다. 제 가치를 좀 인정받는 것 같기도 하고. 오늘만 300만원치 팔았어요. 그 상품 하나로. 그게 단가가 6, 7만원 정도 되거든요. 지금도 아마 이게 완전 겨울 거라서 겨울 내내 이 정도로 좀 잘 들어오지 않을까 싶거든요. 거의 광고비 10만원 써가지고 오늘 한 300만원 받은 거니까 수익률이 좀 장난 아니죠. 여튼 제 것도 빨리 기획한 게 그 정도로 터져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. 오늘 주문받은 게 20만 4천원, 8개. 어제 거까지 48만 8천원. 지금 그 제트배송 딱지 하나 떨어진 게 있어가지고 그게 지금 제일 잘 팔렸었는데, 로켓 배송인데도 그 딱지를 떼버리더라고요. 최저가가 아니라고. 계속 문의를 남겨봤는데 들어주질 않습니다.
저는 항상 뭘 좀 해보려고 하면은 안 되고, 해보려고 하면은 안 되고, 이런 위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옛날에는 멘탈이 좀 많이 깨졌었는데 요새는 하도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그러려니 해. 놀랍지도 않고 아, 올게 왔구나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사입을 다시 총 200장을 했으니까 다음 주 이 상품이 올 때까지 다시 상세 페이지 만들고 광고 돌릴 거 영상 제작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들 다 조심하시고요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